너 내가 웃겨?
저희 둘이 약간 저쪽보다는 훨씬 크기 때문에 뭐라고?
이기기 위한 전략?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어, 하던 대로 저희가 당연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다들 잘들 지내셨나요?
그럼요.
아, 한 달 만에 보는데 다들 어떻게 지내셨는지 듣고 싶어요.
저번 이제 정기 모임 끝나고 이제 그 유튜브 편집도 하고.
저도 아직 학생이라서 공부하고.
어, 저도.
저는 학생이 아니어서.
오늘의 미션은 편지 안에 있습니다. 바로 드리겠습니다.
오, 누가 받아?
네, 받아주세요. <laughs>
오늘의 아이템을 활용해 이 인 일 조가 되어 팀당 한 개의 숏폼 영상을 제작해라.
헉, 막 이러고. 서울쇼룸이 요즘 떠오르고 있는 숏폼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맛집에 오신 여러분들을 한번 숏폼으로 녹여봤으면 해서 미션을 기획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아이템은 무엇이냐?
와, 뭐야 뭐야.
피자.
우와, 귀여워.
홀리넘버세븐의 이번 캠페인 티셔츠입니다. 팀은 어떻게 가느냐? 이렇게 앉은 순으로 그냥 쉽게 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예.
이렇게 그렇게 해서 팀당 그냥 대표 한 명씩 나와주세요. 이렇게 대표 누가 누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먼저 옷을 고르실 수 있는 기회.
진짜 몰랐죠?
약간 이, 이분들도 약간 선글라스 하는 게
이거
이거 너무 이뻐.
이길 자신 있나요?
아, 그럼요. 저희, 저희 둘이 약간 저쪽보다는 훨씬 크기 때문에
이기기 위한 전략은?
이기, 이기기 위한 전략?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저희가 당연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웃겨?
저희는 일단 저쪽 팀보다는 되게 힙하고 약간 그래도 아우라가 있잖아요. 약간 저희의 이런 장점을 살려가지고 요즘 좀 유행하는 원말 웨어룩을 좀 힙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눈에 띄었던 옷이 있거든요. 홀리넘버의 요 핑크. 아까부터 좀 찜해놨었거든요.
네. 아, 뭐가 좋을까요?
저는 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귀엽죠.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입으면 수연님은 어떤 식으로 입으실 거죠?
저도 그러면 블랙으로 갈게요. 어쨌든 저희가 또 원말 웨어가 컨셉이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저는 이런 사이클 팬츠를 한번 연출해보면 어떨까. 또 여-, 이것만 하면 너무 밋밋하니까 음, 이런 거 어떨까요?
그렇죠.
이런 맨투맨을 입어도 되고 위에 걸쳐서 레이어링 하는 느낌으로 제가 좀 힙하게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눈에 들어온 아이템이 딱 있어요.
어? 뭐죠?
바로 이겁니다. 저는 에어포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이렇게 티셔츠에 있는 색깔을 좀 사용을 해가지고 그런 좀 매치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른 게 이 운동화인데요.
음.
이렇게 빨간색이 있어서 이렇게 매치를 하면 더 멋스러워 보이겠죠? 저 하면 또 선글라스 아니겠습니까? 또? 어떤가요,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 헉, 아무리 봐도 그냥 딱 내 거 같은데?
저는
언니는 뭐 헉, 이거 어떠세요, 이거? 예뻐, 예뻐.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어쩜 좋아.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거 내 거다.
이게 또 포인트잖아요, 이게 또.
여기 보세요. 이 포인트 제가 또 찾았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이 정도면 거의 홀리에서 나와 있는.
이것도 <laughs> 우리 진짜 홀리 엠디 아니야? 홀리 연락 주세요.
어, 저는 딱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지금. 제가 또, 네.
손가락이 가르치고 있는데
제 최애 헤일리가 약간 이런 가방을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연출 한번 해주세요. 헤일리처럼.
약간 헤일리, 헤일리 접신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접신 중, 접신 중.
약간 헤일리 왔어, 왔어. 헤일리 왔어.
쓰리, 투, 원.
헤일리, 헤일리 왔어. 헤일리 왔어요. 어떤가요? 예쁘죠, 예쁘죠? 그냥 딱 내 거 같은데? 자, 여러분, 그럼 제 착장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좀 트렌디하게 착장을 한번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블랙 티셔츠를 저는 픽을 했고요. 여기에 어울리는 이 빨간색 컬러와 매치해서 이런 운동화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고요. 시크한 원마일웨어룩을 연출을 하기 위해서 이 크리스틴 백을 매줬습니다.
저도 one mile wear look으로 연출을 했는데 편안하면서 트렌디함을 빼놓지 않았어요. 여기 바지랑 선글라스를 보시면은 비비드한 컬러로 여름 포인트를 냈고요. 그리고 팔 부분도 귀엽게 이렇게 롤업을 해줬습니다. 모자도 여기 신발이랑 컬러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또 줬습니다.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둘, 셋. 짜잔! 저희가 얼마나 많이 기다렸게요. 그러면 저희 홀리넘버세븐 해보러 가보자고! 가보자고!
자, 저희가 오늘 이 홀리넘버세븐 업사이클링 티셔츠를 가지고 릴스를 제작을 할 건데요.
저희가 이번에 여름 맞이 이런 반팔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약간 빠른 밝은 음악과 그런 빠른 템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킬링 포인트는 바로 댄스! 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우리가 이거를 이용해서 스타일링을 해야 될 텐데 언니는 어떤 게 제일 예쁜 것 같아?
난 딱 보니까 닭꼬치.
닭꼬치.
이게 이번에 홀리넘버 세븐에서 업사이클링 티셔츠로 만든 제품인데 제가 안 그래도 요즘 학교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교양을 듣고 있거든요. 근데 인간이 하루에 생활 폐기물을 얼마나 만드는지, 제로 웨이스트가 우리들의 생...
진짜 몰랐죠.
저는 오늘 흑청 부츠컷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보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바지에다가 티만 이렇게 덜컥 입어버리면 살짝 뭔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 살짝 크롭한 기장감의 볼레로 가디건, 이거 유행 또 다시 돌아오시는 거 아시죠?
오.
여기 비즈 팔찌, 비즈 반지, 비즈 목걸이가 진짜 많은데 이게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오, 오. 나는 이 통조림이 뭔가 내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나는 이 통조림 티셔츠를 가지고 약간 나만의 팁은 요런 톤 다운된 이런 베이직의 바지를 입어주면은 조금 더 통일감도 되고 안정감도 들더라고. 괜찮지? Not bad. 이번에 이런 이드 모자, 녹색 아니면은 앵글런의 이런 파란색 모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도 너무 어울리고 이런 식으로 해도 너무 어울리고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런 모자 중에 이렇게 select해서 하는 게 컬러풀하면서도 귀여운 룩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보자고!
오버사이즈 티를 이렇게 크롭으로 타이를 해서 연출을 했는데 살짝 이것만 타이를 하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벗어보면 여기도 이렇게 팔을 롤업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볼레로 가디건 벗었을 때도 좀 더 시원해 보이는 룩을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좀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페이즐리 같은 패턴을 활용해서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이렇게 보이면은 tabi shoes가 코만 살짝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tabi 포인트를 또 줄 수 있습니다. 나 멋있지? 이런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룩의 명칭을 한번 지어봤는데요. 저의 룩은 꾹꾹 꾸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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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입니다. <laughs> 멋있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혹시 서울쇼룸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특히 담당자, 편집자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와르르 얘기해주세요.
이 앞에서 바로 얘기하나요?
어, 얘기해봐요.
오, <laughs> 어, 뭔가 준비한 게 있다.
아, 네, 얘기해보세요.
센 게 있구나.
음.
키 커 보이게 해주세요.
아, 뭐라고요?
아, 좀 말라 보이고 더 키 커 보이게.
들으셨나요? 네. 날씬하게 보이게. 편집자 말고 담당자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없죠.
없어요. 너무 완벽.
어떡해.
레디 액션!
어서
어서.
꾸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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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러기. 즐거운 시간이었고 저희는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저희도 저희도 빼놓지 말기.
우리도 우리도